와, 한방컷이 신들렸어요. 수요일에 제가 말씀드렸죠. 아, 회색 볼은 조금 삭제를 해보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로 하나도 안 나왔네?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 어, 기분이가 좋아졌지만은 예엠병하고 다른 희한한 번호들이 튀어나와가지고 씨, 로또 하란 얘기야 말란 얘기야? 그래도 해야지. 한방컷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 월요일 영상인데도 이렇게 길거리를 이렇게 방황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다는 것은 지난주에 뭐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리고 번호 나오는 것들이 아시잖아요. 우리가 생각했던 번호, 그런 번호들은 어떻게 그냥 야무지게 또 그냥 기가 막히게 또 피해가더라고. 그게 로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내가 생각한 대로 로또 번호가 나오면 그게 뭐 로또요? 다 맞추지. 그러면 다 맞추. 지난주 결과를 좀 보니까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좀 해요. 그 영등포 로또킹 있죠? 아니, 거기는 진짜 나랑 안 맞나? 거기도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내가 갈 때는 뭐가 없더니 내가 안 가니까 지난주 거기서 일 등 나오고 이 등도 같이 나와버리네? 나랑 안 맞네. 아니, 갑자기 당첨 판매존을 보니까 그게 나와가지고 승질이 나더라고. <laughs> 어, 잠깐만, 그나저나 지금 여러분들 지금 눈발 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예, 눈발 날리고 있어요. 잠깐만, 나 오늘 기상을 안 봤는데 눈이 제법 오려나? 눈이고 나발이고 씨. 지금 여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이게 돈이었으면 좋겠네. 이런 생각을 살짝 미쳐가지고 좀 해보고 노원 스파 가는 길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부일카가 지금 바짝 이 노원 스파의 뒷공무니를 살짝 밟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스파 지금 분발해야 됩니다. 여기 지금 요 근래 또 잠잠해졌잖아. 내가 와서 그런가? 내가 안 왔어야 됐나 본데 여기. 아, 한방컷에 저주를 받았나. 아이씨. 아시겠지만은 뭐 될 때까지는 해보는 거고. 와, 그나저나 여러분들 요 근래 날씨 미쳤죠? 예, 뭐 안 하면 예, 돌아다니지 마세요. 추워도 이게 적당히 추워야지 이게. 또 잠깐만, 이번 주 핑계를 또 하나 대야 되나? 아, 지난주 당첨이 안 된 이유, 추워가지고 손이 얼어서 마킹을 잘 못한 거야. 뭐 이런 핑계도 한 번씩 대보고. <laughs> 미친놈이 아닌가 싶어. 월요일 낮 시간이고 날도 좀 쌀쌀해서 그런지 몰라도 밖에 기다리시는 분들은 없네요. 그래도 안에는 있지. 왜냐면 여기는 스파니까 어느 정도 조금 줄은 서줘야 된다라는. 나를 햇볕은 살짝 드는 것 같은데 눈발이 날려가지고 이거, 이거 보통 날씨가 아니구만. 이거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속설을 좀 믿고 싶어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럴 때 로또를 사면 좀 잘 된다라는 그런 속설이 이번 주는 어떻게 좀 맞아 들어갔으면 하는 생각이 들지만은, 뒤에 보이는 곳 제가 이번 주 첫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스파입니다. 저 오십오 번째 일 등이 아직도 갈아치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플래카드도 이제 슬슬 바래져 가네. 딱 갈아야 되는데 새 걸로. 그게 이번 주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들어가서 기가 막힌 일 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로또를 삼과 동시에 갑자기 눈발이 더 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나한테 행운을 주려고 지금 이렇게 하늘에 계신가라는 생각을 해보지만은 그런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한방컷이 드디어 이제 슬슬 미쳐가는구나 라는 <laughs> 생각을 좀, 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로또 유튜버다 보니까 어, 이거 로또에 미치지 않고서야 채널을 운영할 수가 없어. 유튜버라는 게 그렇죠. 뭐 하나에 미쳐야 되거든. 근데 왜 나는 로또에 미쳤을까? 골라도 어떻게 로또를 골라가지고 차라리 여행 유튜버나 뭐 이런 걸 했었어야 되나? 그거 했었으면 지금은 진작에 백만 넘었겠다. 그런데 후회하진 않고 있어요. 뭐 이 길이 내 길이다, 뭐, 뭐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일 등 한번 해볼 때까지 하는 거지 뭐. 저도 이제 유튜브 생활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구독자 이런 거 신경 안 쓰게 되더라고. <laughs> 그냥 빨리 뭐라도 좀 당첨이 되자 뭐 이런 생각밖에 없어요. 유튜브로 돈 벌 생각이 없나 봐. 처음에 유튜브로 돈 벌려고 생각했는데 당첨되는 게 더 빨라. 그나저나 이게 바깥에 오래 있으니까 이게 춥네. 오씨, 눈발이 제법 날리고 있어요. 어휴, 잠깐 귀가 싫어지고 있어. 오우씨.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천이백칠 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도 어떻게 뭐 지난주 좋은 결과가 좀 있으셨나요? 만약에 제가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은 아마 주말에 제 댓글이 아마도 마비가 되지 않았을까. 개뿔 없으니까 댓글이 하나도 안 달리고 뭐 <laughs> 그런 거지 뭐. <laughs> 우리는 일주일만 살아요. 근데 토요일 추첨 결과가 끝나면은 다 끝난 거야. 그냥 아, 그냥 두 발 벗고 좀 자고 다시 월요일을 다시 또 맞이를 하는, 우리에겐 천이백칠 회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도 이렇게 밝게 계속 말씀은 드리지만은 예, 속은 쓰려요. 뭐 근데 여러분들이나 저나 지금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잠깐만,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제 구독자분들 중에 뭔가 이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분명히 있어. 숨기는 거지. 일 등 되신 분들도 계실 거야. 일 등 당첨자들은 다 숨거든. 근데 솔직히 막말로 여러분들도 당첨되면 조용히 지내실 거잖아요. 나 일 등이야. 감히 나 일 등 당첨자에게 이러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저의 단점은 그거죠. 어, 제가 만약에 일 등이 된다 그러면은 이건 너무 오픈돼 있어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얼굴이 지금 도장이 박힌 거 아니야. 와, 한방컷 일 등 당첨자구나. 저는 당첨되면은 당첨되고 그 다음날 돈 다 싸버릴 거야. 열받아도 저 돈 십 원 한 푼 없습니다 이럴 거야. 말은 쉽지 당첨돼봐라. <laughs> 아니 잠깐만, 일 등 당첨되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는 당첨도 안 되는데 무슨 지금 이런 생각은 미리 해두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번 주 토요일이 바로 우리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희망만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번 주는 제가 이제 스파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도 제가 지금 꾸준히 다니고는 있지만은 저한테 주는 거라고는 지금까지 봤을 때 사 등 뭐 한두 번 줬으면 많이 줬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오만 원짜리도 잘 안 주네. 근데 왜 여기를 다니냐? 근데 여기가 당첨이 확률이 그나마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혹시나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스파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판매점들을 이렇게 항상 다니시는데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매장에서 터진다고 해도 그 주인공이 내가 아니라는 그런 안타까움, 슬픔, 속쓰림. 속쓰릴 땐 갤삐삐. 잠깐만, 갑자기 광고를 하게 되네. 갤삐삐가 왜 나오는 거야 여기서? <laughs> 저도 나름 이번 주는 조금 로또에 좀 집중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방컷이 집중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죠? 세 개 싹 맞춰버리고 반자동 그냥 싹 다 따라와 줘버리고. 잠깐만, 아직까지 그런 적이 없었구나. 그게 이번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로또 천이백칠 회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스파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 줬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가동. 자, 날도 춥고 내 마음도 춥고 통장 잔고도 더 추워지고 그지가 따로 없네. 오늘도 이렇게럼 자 일곱 장을 깔끔하게 구입을 해 제껴 버리고요. 빠르게 번호 볼게요. 손도 시렵고 지금 배도 고프고 진짜 한 번만 걸리면 되는데. 잠깐만, 지난주 회색볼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하나도 안 나온 거. 이번 주는 모르겠어요. 이번 주는 오늘 이 번호를 보고 내일 꿈자리를 좀 보고, 그러고 제가 또 수요일에 한번 던져드려 볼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또 지난주에 맞춰가지고 이번 주는 틀리겠지? 어, 이번 주는 반대로 생각을 해야겠다. 자, 일단 먼저 삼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방컷이 지금 이렇게 번호를 본다고 해서 뭐 개뿔 몰라요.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보는 척 하는 겁니다. 그냥 삼연번이 싫어서 그냥 삼연번만 그냥 찾고 있어요. 첫 번째 장부터 삼연번이 보이네요. 자, 노란색 볼 사 번, 오 번, 육 번. 아이고, 두 번째 장에 희한한 조합이 보입니다. 십칠, 이십칠, 삼십칠이 왕. 어, 아주 칠구수가 팔을 쳐버리는구만. 오, 잠깐만. 왜냐면 천이백칠 회잖아. 그럼 십이 번하고 칠 번, 십칠 번, 이십, 오, 오, 잠깐만. 또 나도 모르게 그만 또 번호를 언급해버렸네. 자, 제외수죠? <laughs> 어, 한바퀴 입에서 나온 숫자는 다 제외를 시키는 걸로. 아, 진짜 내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칠구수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는 것 같지? 잠깐, 지난주 십칠 번 나왔잖아. 근데 칠구수는 이번 주는 한번 살짝 버려볼까? 다섯 번째 장에 삼연번이 보입니다. 걸쳐있죠? 예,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 요걸로 왜 이렇게 녹색볼이 자꾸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예요?
아, 나 녹색볼 아주 그냥 꼴보기 싫어 죽겠네. 이번 주 녹색볼 빼. 무조건 빼. 나 뺄 거야. 두 번째 삼연번이죠. 삼십구, 사십, 사십일 번. 여섯 번째 장도 삼연번이 또 보이네요. 이게 한두 개 정도만 보이면 괜찮은데, 아유, 세 개째야. 자, 이것도 걸쳐 있는 거네요. 십구, 이십, 이십일 번. 요렇게 그럼 삼연번은 세 개가 딱 보였습니다. 아, 뭐 세 개면은 뭐 늘상 보이는 거니까 뭐 그런다고 치고. 저는 이제 내일 모레 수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자, 수요일은 지금 어디 갈지 아직 결정은 내지는 못했는데 뭐 어디든 한번 가볼게요. 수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